우니탑스토어 실크벽지에 액자 붙이는 방법. T자 핀, 벨크로, 테이프, 핀을 꽂아 벽지에 고정시켜주세요. 요렇게 쉽죠? 대형액자 기준 12개면 충분해요. 액자를 붙여볼게요. 수평에 맞게 붙이고 펼치고 펼치고 펼쳐 붙이면 끝! 대형액자 설치 완성! 액자를 떼어내실 때 중요해요. 액자를 위로 올려주시면 핀이 쏙 빠지면서 벽지 손상이 없어요. 시멘트, 대리석, 타일 벽에는 벨크로 뒷면 종이를 제거 후 벽에 붙여주세요.